김도다입니다. 오늘은 눈물나는 희생게임 챕터 일으로 해볼 거예요. 어, 어, 내가 들어가야 해. 젤, 육, 여섯 명, 일곱 명. 나 한? 아, 뭐야. 빨리 오라고, 좀. 안 오고 뭐해. 이제 다섯 명, 여섯, 여섯 명, 일곱 명. 여덟, 아, 와, 됐어, 이제. 근데 여덟 명인데요. 크크크. 자, 어, 약간, 얘 또 한 것 같네요. 한 명이 희생해야 지나셨습니다. 또, 어, 어, 죽을 것 같은데? 가, Hi. 님. 욕 트지 마. 자, 글리치님? 얘가 죽을 거야, 얘가. Hi. 얘들아, 누가 죽을 거야? 누가, 누가? Hi. 어, hi라는데? 어, 어, 얘가 죽나? 얘? 얘가 죽, 아! 아, 친구야! <laughs> 함께 hi 하다가 죽은 베이컨 가세요. 어, 어, 이런 무서운 좀비들이 있네요. 하지만 알려주지 않으니 누군가 킬 가세요. 어, 와! 아! 개꼬다. 어, 뭐야, 부활했어. 어. 아, 어, 부활했어. 진짜. 나 부활했는데. 내가 죽는 대신 내가 부활. 자, 또 한 명이 희생해야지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실 거죠? 이번엔 난 희생 안 해! 친구야, 네가 가면 좋겠어. 야. 어? 얘가 가나? 디, 이름이 디키제이라, 제히라는데? 디키제히. 안녕, 디키제이. 디키제이, 네가 갈래? 친구야, 디키제이. 어, 아, 여기 숨을 수도 있나봐. 아, 디키제이야. 어. 아, 으흐. 어, 어, 뭐야. 아, 친구야. 친구야, 네가 죽으니까 우리가 할 수 있겠었어. 야, 빨리 열어. 제발 장난치지 좀 말고. 어, 쟤 눈물나는 희생게임 한 번 했나? 빨리 열으라고 좀. 어, 열었다. 얘들아. 흑. 난 살 거야. 어, 나는 살래. 행복하면 돼. 으악, 점프. 점프. 쟤 떨어질 텐데.
비, 부활함. 어, 쟤 죽었는데 부활했어. 처음 하는 건지. 어? 네, 부활했습니다. 저 부활했음. 네. 어. 야. 야, 뭐해, 이놈아. 네. 어, 너 열쇠 두 개 얻었어? 하하. 아니, 어, 어, 뭐야. 디케이제이가 가나? 디케이제이야, 네가 죽을 거야? 네가 우리 대신 죽어줘. 어, 안, 안 되네. 당겨! 누가? 뭐. 자. 어, 어, 얘가 디케이제이가 죽나? 누가 희생하시죠? 난 꼭 살아. 아, 야, 제발 이것 좀 하라고. 너무 질색이야. 알겠으니까 내가 간다. 아, 싫어. 가위바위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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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아이, 디키제이야. 야, 네가 잘못 가요 하더면 어떡해. 야, 너무하네. 당겨야지. 뚝배기. 아, 야, 왜 이렇게. 으흐. 디케이제이 너의 희생 잊지 않을게. 어? 파랑이가 죽나? 파랑아, 네가 우리를 위해 죽었으면 좋겠어. 누가 당겨야 해? 됐어. 으, 제발 누가 좀 당기자.
뭘 당겨?
나 지금 하고 있으니까.
아, 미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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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얘가 당겨? 아, 아무도 희생은 안 하니까 내가 당길게. 안녕! 아, 개코다. <laughs> 오늘 미션은 실패입니다. 오늘 미션 실패.
할 수 있어?
다시 왔더니
다시 해줄 테니까 소리 내서 해줘. 어?
나 좀 바빠. 다시 왔더니 우리 내가 왔어요. 여섯 명. 이번엔 그냥 기본 캐릭터들인데 다섯 명. 하나, 둘, 셋. <laughs>
야, 그 영상을 그걸 찍는데 그거 올릴 거 아니지?
올리.
촬영할 것
엄마 조용히 해. 자, 다시 왔습니다. 어, 뭐야, 라니봇이 또 있었네. 이번에는 특별한 캐릭터가 하나도 없으니까 소리는 크게 해도 된다. 친구야, 한 명이 희생이야 지나갈 수 있습니다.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키. 아, 미, 잠깐만. 어우, 어, 이렇게 지나갈 수 있나? 어, 지나갈 수 있네. 읍! 와, 이제 지나갔다. 어, 친구야, 잘 갈 수 있지? 누가, 누구 하면 이놈 가! 어, 뭐 나쁜 친구. 너가 대장이었어? 어, 뭐야. 야야야, 가까이 가면 죽는다. 베이컨, 네가 죽으면 좋겠어, 진짜 우리를 위해.
지옥에서 보자.
어! 아우! <laughs> 미안해. <laughs> 지옥에 잘 가. 핑크 옷 가. 어, 이런 무서운 좀비들이 있네요. 하지만 달려지지 않으니 누군가 길을 갖고 와야 해요. 나 여기서 죽었거든, 좀비판. 어, 어, 아우, 못 가겠어. 나 또 못 가겠는걸요. 아, 어, 뭐야. 아, 뭐야. 누, 또 누가 죽은 줄 알았어. 왕이세요? 어, 어, 뭐야. 세 명이 갔는데, 가, 어, 어, 얘들아, 누가 좀 갈 수 있겠나? 어, 이런, <laughs> 친구야, 대장이 죽었다니 어이가 없네.
지옥에서 보자.
아, 진짜. 친구야, 네가 처음으로 죽다니 너무 웃기다. 우하하. 어? 자, 점프, 아! <laughs> 아, 베이컨. 아, 진짜 베이컨 너무 못한다. 자, 레버에 독이 묻어있어요. 누군가 동물하게 희생해야 될 것 같네요. 이거 희생해야 돼. 야, 갈색아, 네가 죽었으면 정말 좋겠거든? 아니요, 모르겠지만. 뭐야, 친구야, 베이컨. 야, 그걸 못 넘어가면 어떡해. 베이컨 뭐, 얼굴. <laughs> 무서워. 아, 이것도 내가 죽어야 하나. 아니요, 얘들아! 아, 개꼬닥? <laughs> 또 죽었습니다. 왜 이렇게 실패만 하는 거야? 아, 아, 챕터 투 말고.
어, 어, 어. 내가 추가해가지고 성공! 어, 이번에도 멋진 사람 한 명 없네. 어, 어, 너. 안녕하십니까. 전 카리스마 막살이입니다. 누가 한 명 희생하지 않을 수 있다면 누가 과연 희생해 줄까요? 어, 어, 친구 가나? 친구야, 네가 가면 우린 이거 그냥 어, 친구야, 친구야, 네가 희생해 주신 돼서 고맙다. 어, 자, 이것도 좀비 테스트 가보자. 이건 내가 갈 수 있어. 어, 아우, 못 갔어. 어, 내, 내가, 난 용감하니까 갈 수 있어. 도도도도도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와인 도동동동동동동 동동. 어, 뭐야? 벌써 누가 또 죽었나? 오, 나키. 이제 좀비들에게 피해서 갈 수, 어, 얘 좀비들한테 피해서 가야 하는데. 아무튼 그 죽은 친구는 너무 고마워. 어, 뭐야? 아, 아오, 친구야. 이걸 죽으면 어떡하나. 넌 진짜 참 바보다. 친구야. 아, 또 죽었네. 이번엔 제가 통과할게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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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여자, 빨리 다 와. 떨어진 사람 없지? 오, 잘 오네. 통과. 쟤만 떨어질걸? 쟤, 쟤, 쟤. 쟤만 떨어져, 쟤만 떨어져. 아, 아, 뭐야. 친구야. 왜, 왜, 너무 못한다. 너 이제 여기서 삼 등 해라. 어, 어, 쟤가 죽었나? 몇 명이야? 네, 네 명, 다섯, 여섯, 아! 어, 친구야, 이번엔 네가 죽어줘서 고맙다. <laughs> 자, 투표, impostor 투표. 친구부터, 마, 어, 베이컨. 뭐라고 말할지. 베이컨은 아무 말도 안 하네. 나도 아무 말 안 해야지. 어, 친구다. 뭐라고 말할지. 이 친구도 아무 말도 안 하네. A, B, C, D, E, F, G. 약간 밤인 것 같은데. 이거 impostor를 좀, 어, 이제 지비에스다.
으, 무서워. 아니, 아니야. 왜 이걸 갖고 무서워. 나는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난 아무 말도. 자, 이제 이 분 같은데 죽이지 마. 죽이지 마는 죽인다는 뜻임. 죽이지 마. 죽이지 말라는 것은 죽이라는 뜻입니다. 어, 이제 A, B, 엘브다. 뭐라고 말할지? 어, 잠깐만. 얘 이름이 A, B. 알려주세요. 자, 투표 시간. 난 베이컨 투표해야지. 팔, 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가자. 어, 뭐야? 딱 투표했어. 와, <laughs> 잘 가. 저 친구는 불쌍했었습니다. 칼은 내가 잡을 거야. 칼 내 거, 와우. 와, 칼 내 거다. 우와, 누굴 죽일지. 베이컨? 베이컨? 얘들아, 누가 죽을지 정해. 우하하. <laughs> 칼! 아! <laughs> 개꼬다? <laughs> 너무 다른 거네. 자, 시작. 드디어 마지막 관문. 한 명이 제외한 나머지가 모두 희생의 길이 열립니다. 나는 희생 안 할 거야. 아, 베이컨 죽일 수 있었는데 실수로 이 사람 죽였네. 끔찍한 희생을 당해보았습니다. 음, 음, 계속.
이 사람을 저 사람 썼습니다. 그러게 말이야. 남을 험담하면 안 되지. 어? 뭐야? 벌써 몇 명 남은 거지? 어, 두 명. 어, 그 친구들. 아! 나를 위해서 희생해줬더니 정말 고맙네. 베이컨, 이제 너의 인생이야. 너만 죽어주면 난 이제 살 수 있어. 친구들. <laughs> 나를 위해서 희생해줬구만. 나가. 어? 나가. 너 가. 가셈. 너 가셈! 이라고 말하는데 이 친구는 뭐라고 말했을까? 굿바이. 너 가셈. 야, 말, 말도 안 해? 아니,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치, 처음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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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가? 처음인가? 나도 처음인데. 저, 인데. 나도 처음인데. 아, 친구는 뭐라고 말했을까? 에? 뭐야? 나가! 너 나가. 나가! 당장! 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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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 판에 죽, 아니요. 내가 죽는, 가 죽, 아, 뭐야. 내가 죽, 내가 죽는다. 잘 살아. 아, 라고 검색. 내가 죽는다. 잘 살아. 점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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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